동방신기의 새 멤버 JYJ에 대한 필리핀 팬클럽이 이번 월드투어에 필리핀 방문을 강하게 요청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소개한 JYJ의 월드투어 일정에 필리핀 방문 계획은 포함되지 않았습니다. 이에 대해 동방신기 세계적인 팬클럽 카시오페아의 필리핀 지부가 JYJ 월드투어를 마닐라에 유치하고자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망을 이용해 탄원서를 모아서 JYJ의 한국 에이전시 및 프로모터들에게 제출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팬클럽 카시오페아의 운영자들은 온라인상에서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이제 세계적인 카시오페아 회원들의 힘을 보여줄 때입니다. 지금 우리는 여러 관련자들과 협상 중입니다. 이번 일을 성사시키기 위해선 최소 오천여 명의 참여자들이 필요합니다. 라는 글을 올렸고 이에 즉각적으로 반응한 JYJ의 팬들은 현재 오천백칠 명의 서명을 받은 상태라고 합니다. 만약 쇼케이스가 열리게 된다면 이들은 앞으로 천이백이십칠 명의 참석자를 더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장담했습니다. 한국에서 먼저 있었던 JYJ의 쇼케이스는 티켓 예매 이후 십오 분 만에 매진되며 JYJ의 인기를 증명했습니다. 이것을 시작으로 JYJ는 십오일 방콕, 십육일 싱가포르, 십칠일 쿠알라룸푸르, 이십사일 홍콩, 삼십일 타이베이를 거쳐 십일월 칠일 샹하이, 십이일 뉴욕, 십삼일 시애틀, 십사일 샌프란시스코, 십구일 로스앤젤레스를 순회하며 쇼케이스를 가질 예정입니다.